평생 허리띠 졸라매서 은퇴 자금 2억 원을 딱 모았다고 칩시다. 이제 발 뻗고 자나 싶었는데 물가가 4배 뛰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 피 같은 2억이 사실상 5천만 원짜리 휴지 조각이 돼버리는 겁니다. 억울해서 잠도 안 올 상황이죠. 근데 이게 남의 일이 아니라 지금 당장 우리 지갑을 위협하는 소름 돋는 현실이거든요. 한국 경제 성장률은 이미 1%대로 곤두박질 쳤고 거리엔 지갑 열 사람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설마 내가 가난해지겠어? 하고 멍하니 있다간 일본이 겪었던 잃어버린 30년이 내 안방으로 들이닥칠지도 모릅니다. 가만히 숨만 쉬어도 내 돈이 증발하는 이 살벌한 시대. 살아남으려면 대체 우린 뭘 해야 할까요? 요즘 뉴스 보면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1%대로 떨어졌다는 말 지겹게 들리시죠? 근데 이게 단순히 요즘 장사 좀 안 되네 수준이 아니라 우리가 그동안 일본 꼴 난다며 남 얘기처럼 하던 그 공포가 현실이 됐다는 결정적 신호거든요. 1990년대 일본 경제가 처음 고꾸라질 때 전 세계 학자들이 뭐라고 비웃었는지 아세요? 일본 사람들은 워낙 소심해서 돈을 안 써서 망하는 거야 라며 국민성을 탓했습니다. 그런데 2010년대 들어 유럽까지 똑같이 무너지니까 그제야 다들 입을 다물었죠. 알고 보니 이건 성격 문제가 아니라 일해서 돈 벌고 세금 낼 청년이 사라지면 나라가 어떻게 박살나는지를 보여주는 예고편이었던 겁니다. 전문가들은 이걸 Japanification, 즉 일본화 현상이라고 부르는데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바로 15세에서 64세 사이의 생산 가능 인구죠. 이 인구가 줄어들기 시작하면 그 나라는 무슨 짓을 해도 결국 0%대 성장으로 수렴하게 돼 있거든요. 더 충격적인 비교를 하나 해드릴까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지난 16년 동안 미국 경제가 무려 88%나 폭풍 성장할 때 늙어버린 유럽은 고작 8% 성장하는 데 그쳤습니다. 같은 선진국인데도 10배 넘게 차이가 벌어진 건데 이유는 간단합니다. 미국은 아이들이 자라 계속 청년이 됐고 유럽은 아이가 없어서 늙어버렸기 때문이죠. 문제는 이제 대한민국이 그 인구 절벽의 끝자락에 서 있다는 겁니다. 우리 주변만 봐도 30대 김대리임, 내 몸 하나 건사하기도 벅찬데 결혼은 무슨 이라며 한숨 쉬잖아요. 이게 모여서 거대한 경제 태풍이 된 겁니다. 그동안 적게 태어난 아이들이 이제 성인이 되는 시점이 바로 올해부터거든요. 경제를 떠받칠 허리 라인인 청년층이 급격히 쪼그라들면서 이제 우리는 1% 성장만 해도 와, 올해는 선방했다라며 안도해야 하는 저성장의 시대로 강제 진입하게 된 겁니다. 엔진 자체가 식어가고 있는데 과연 우리는 버틸 수 있을까요? 경쟁자가 줄어드니까 취업은 누워서 떡 먹기 아니야? 얼핏 들으면 논리적인 말 같죠? 2030세대 숫자가 확 줄었으니 일자리가 남아돌아야 정상인데 현실은 정반대로 역대급 취업 한파가 몰아치고 있습니다. 여기엔 두 가지 소름 돋는 이유가 숨어 있거든요. 첫째, 우리 청년들이 갔어야 할 양질의 일자리가 통째로 미국으로 증발해버렸습니다. 바이든 정부 때 한국 기업들이 미국에 반도체나 배터리 공장 엄청나게 지었잖아요. 그게 다 연봉 8천만 원, 1억 원 하는 진짜 알짜배기 자리들인데 그 좋은 기회가 한국이 아닌 미국 땅에만 생긴 겁니다. 결국 우리 안방에는 청년들이 일할 번듯한 책상이 사라져버린 셈이죠. 둘째는 더 구조적인 문제인데 청년이 줄어들면 경제를 돌리는 엔진인 소비 자체가 꺼져버립니다. 20대, 30대들을 생각해보세요. 새로운 전자기기 나오면 가장 먼저 써보고 맛집 찾아다니며 지갑을 여는 그야말로 시장의 얼리 어답터이자 핵심 소비층이잖아요. 이들이 사라지니 기업 입장에선 물건을 만들어도 사줄 사람이 없고, 그러니 당연히 채용부터 줄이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겁니다. 혹시 사람 없으면 로봇이나 키오스크 쓰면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하셨나요? 이게 진짜 위험한 착각입니다. 경제학적으로 보면 로봇은 최악의 소비자거든요. 냉정하게 한번 따져봅시다. 카페 키오스크나 공장 로봇이 월급 받았다고 회식하러 가나요? 퇴근길에 편의점 들러서 맥주 한 캔 사나요? 절대 안 하죠. 로봇은 생산은 기가 막히게 잘할지 몰라도 경제 생태계를 유지하는 소비는 단 1원도 하지 않습니다. 경제가 돌아가려면 누군가는 끊임없이 돈을 써줘야 하는데 그 주체가 사라지는 겁니다. 결국 인구 감소는 단순한 노동력 부족이 아니라 우리 경제의 핏줄을 말라붙게 하는 소비의 종말을 예고하고 있는 겁니다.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지갑 열 사람이 없으면 그 혁신은 아무 의미가 없는 공허한 메아리가 될 뿐이니까요. 집값 오르면 기분 좋으신가요? 이게 사실 나라를 서서히 망가뜨리는 지름길입니다. 미국만 봐도 돈을 쏟아부어 집값을 3배나 띄워놨더니 2명 넘던 출산율이 1.6명대로 바로 곤두박질쳤거든요. 내 집 마련이 불가능해진 청년들이 결혼 자체를 포기해버리니 국가의 미래가 사라지는 거죠. 그런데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겪게 될 건 단순히 비싼 집값이 아니라 돈 자체가 서서히 쓰레기가 되어가는 구조적 인플레이션이거든요. 역사 공부 잠깐 해볼까요? 인류 최초로 지폐를 만든 스웨덴이 왜 초장에 신용을 잃었는지 아세요? 당시엔 무려 20kg짜리 구리 덩어리를 돈으로 썼는데 들고 다니기 힘드니까 은행이 종이 영수증을 써준 게 지폐의 시작이었습니다. 가볍고 혁신적이었죠. 근데 인간의 욕심이 어디 가나요? 금고에 있는 구리보다 종이를 10배, 20배 막 찍어내다가 결국 화폐 가치가 똥값이 되고 물가가 폭발해버렸습니다. 지난 40년간 우리가 물가 걱정 없이 살았던 건 중앙은행이 똑똑해서가 아니라 싼 인건비로 물건을 마구 찍어내던 세계화라는 마법 덕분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이 너네 우리 땅에서만 물건 만들어 라며 판을 완전히 엎어버렸잖아요. 베트남에서 만들면 인건비가 17분의 1인데 미국에서 만들면 그 비용이 고스란히 물건값에 덕지덕지 붙는 겁니다. 이제 과거의 그 싼 물가는 다시 오지 않습니다. 특히 자원 하나 없는 우리나라는 이 타격을 온몸으로 맞을 수밖에 없는데요. 은퇴하신 60대 박 사장님 이야기를 예로 들어볼까요? 평생 허리띠 졸라매서 노후 자금 2억 원을 통장에 딱 모았다고 칩시다. 이제 발 뻗고 자겠다 싶으시죠? 근데 인플레이션이 와서 물가가 4배 올라버리면 그 돈의 실질 가치는 순식간에 5천만 원으로 쪼그라듭니다. 통장 숫자만 2억이지 마트 가면 라면 한 봉지 집기도 손 떨리는 상황이 오는 거죠. 가만히 앉아서 내 피땀 흘린 인생을 도둑맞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마주할 인플레이션의 진짜 공포입니다. 가만히 숨만 쉬어도 내 돈이 녹아내리는 시대.
넋 놓고 있다간 거지꼴을 못 면합니다. 당장 내 자산을 지킬 방패부터 세워야죠. 가장 확실한 무기는 달러와 금입니다. 원화 힘이 빠질 땐 달러를 쥐고 있어야 본전은 건지는 거고요. 금은 인류가 2700년간 믿어온 진짜 돈이거든요. 근데 제발 동네 금은방 가서 금 목걸이 사지 마세요. 부가세 마진까지 붙으면 사자마자 마이너스 15% 손해보고 시작하는 호구 잡히는 겁니다. 주식처럼 스마트폰으로 거래하는 KRX 금시장을 이용하세요. 정부가 밀어주는 거라 세금도 없고 수수료도 쌉니다. 이게 진짜 알짜배기 팁이죠. 여기서 더 중요한 우리 지갑을 위협하는 소름 돋는 비밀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한국과 미국의 시간차인데요. 요즘 미국 금리는 고공행진인데 왜 우리는 바닥을 기고 있을까요? 이게 단순히 경기가 안 좋아서가 아니라 형님들의 은퇴 시계가 달라서 그렇습니다. 미국의 베이비부머들은 이미 은퇴해서 평생 모은 돈을 펑펑 쓰고 있거든요. 저축이 줄어드니 돈이 귀해져서 금리가 치솟는 거죠. 반면 우리 한국의 58년 개띠 형님들을 포함한 베이비부머들은 어떻습니까? 아직 현역에서 땀 흘리며 일하고 계시죠? 은퇴가 코앞이라 지금 미친 듯이 저축을 늘리고 있단 말입니다. 은행에 돈이 쌓이니 금리가 오를 리가 있나요? 이 기이한 엇박자가 앞으로 짧게는 3년, 길게는 7년이나 계속될 겁니다. 이게 무서운 이유가 뭐냐고요? 돈은 물처럼 이자 많이 주는 곳으로 흐르기 마련이잖아요. 우리가 저금리에 묶여있는 동안 알토란 같은 자본들은 이자 더 쳐주는 미국으로 썰물처럼 빠져나갈 거란 얘기죠. 국내 시장에 돈줄이 마르는 이 7년의 보릿고개, 멍하니 있다간 내 자산만 외딴 섬에 고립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돈의 흐름이 한국을 떠나고 있다는 걸 인정하고 움직여야 할 때입니다. 다들 죽겠다, 죽겠다 하는데 인플레이션이 오면 이불 속에서 몰래 웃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빚쟁이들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물가가 2배 뛰면 화폐 가치는 떨어지고 결국 내가 갚아야 할 빚의 실질 무게는 반토막 나는 셈이잖아요. 빚 없이 성실하게 저축한 김 과장은 울지만 대출 풀로 당겨서 자산 산 박 사장은 오히려 안도하는 자본주의의 잔인한 역설이죠. 보험사들도 표정 관리 중입니다. 지금 가치 있는 짱짱한 돈을 보험료로 받아서 나중에 인플레로 가치가 떨어진 돈으로 보험금을 지급하면 되니 이보다 남는 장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이건 잔챙이들의 눈치 게임이고 진짜 문제는 바다 건너 미국에서 벌어지는 고래들의 싸움입니다. 미국 인플레이션은 우리와 달리 경제가 너무 뜨거워서 생기는 과열인데 트럼프는 여기에 세금 깎고 관세 때리며 불난 집에 기름을 붓고 있거든요. 트럼프가 믿는 구석은 딱 하나. 유가를 낮추면 물가 잡힌다는 건데 여기서 사우디의 빈 살만 왕세자라는 거대한 벽을 만납니다. 사우디는 국민이 유학 간다고 하면 학비까지 다 대주는 초특급 복지 국가예요. 이 막대한 돈을 감당하려면 유가가 배럴당 최소 95달러는 돼야 하는데 지금 70달러 선이니 사우디 곳간에 비상이 걸린 겁니다. 여기서 빈 살만의 무서운 말려 죽이기 작전이 시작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트럼프가 철강 관세를 때리는 바람에 미국 셰일오일 업체들이 쓰는 파이프 값이 폭등했고 생산 단가가 48달러에서 70달러로 확 뛰었거든요. 사우디는 이 점을 노리고 미국 업체들이 줄도산할 때까지 공급을 조절하며 버티기에 들어간 겁니다. 결국 이 자존심 싸움 때문에 과거처럼 기름값 싸고 물건값 싼 아름다운 시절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에너지와 자원이 무기가 되는 세상. 이제 고물가는 일시적 태풍이 아니라 우리가 평생 안고 가야 할 기후처럼 고착화되고 말았습니다. 2026년 대한민국 경제, 솔직히 말해 숨이 턱턱 막히는 상황입니다. 골목 상권 가보세요. 임대문에 종이만 나부끼고 치킨집 사장님은 재료비 올라서 팔아도 적자라며 한숨만 푹푹 쉬고 계시잖아요. 더 소름 돋는 건 우리 가계 부채가 전 세계 톱클래스라는 겁니다. 부동산 거품 터지며 경제가 박살났던 스웨덴의 전철을 우리가 그대로 밟고 있다는 경고등이 이미 빨갛게 켜진 상태거든요. 하지만 절망하기엔 이릅니다. 우리 연못에는 아직 국민연금이라는 거대한 고래 한 마리가 살아 헤엄치고 있거든요. 58년 개띠 형님들을 비롯한 베이비부머들이 아직 은퇴하지 않고 현역에서 연금을 꼬박꼬박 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앞으로 짧게는 3년, 길어야 7년 정도는 시중에 자금이 마르지 않는 마지막 골든타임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이 천금 같은 기회를 어떻게 써야 할까요? 또 예전처럼 아파트 짓고 도로 까는 시멘트 경제에 이 돈을 쏟아부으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습니다. 그 돈이 청년들의 벤처 기업과 혁신 기술로 흘러가게 물꼬를 터줘야만 우리가 다시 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제발 인플레이션 오면 실물 자산인 부동산이 최고다라는 낡은 공식 좀 믿지 마세요. 인플레가 닥치면 중앙은행은 금리 인상이라는 무시무시한 주먹을 꺼내듭니다. 돈줄을 확 조여버리는데 집값이 어떻게 버팁니까? 2% 정도의 살랑바람 같은 물가 상승엔 집값이 오르겠지만 3% 넘어가면 그때부터 부동산은 가장 먼저 박살난다는 사실 뼈저리게 기억하셔야 합니다. 라떼는 말이야, 1달러에 1,000원이었어. 이런 얘기하면 이제 진짜 화석 취급받습니다. 1,300원은 기본이고 심심하면 1,400원을 넘나드는 게 이제 우리의 살벌한 뉴노멀이 됐거든요. 우리가 그동안 흥청망청 돈을 찍어낸 대가를 이제야 혹독하게 치르고 있는 건데, 이런 고환율 시대에 가장 치명적인 실수가 뭔지 아세요? 바로 나한텐 이거밖에 없어라며 한 곳에 목숨 거는 몰빵 투자입니다. 자연의 섭리인 생태계를 한번 보세요. 소나무만 빽빽한 숲은 재선충 한 방이면 전멸하지만 온갖 잡초와 나무가 뒤섞인 숲은 태풍이 와도 살아남습니다. 이걸 종의 다양성이라고 하는데 지금 여러분의 통장과 인생에도 이 생존 법칙을 당장 이식해야 합니다. 주변에 보면 인생 역전, 가자 외치면서 비트코인이나 이름도 모를 알트코인의 전 재산, 아니 영혼까지 끌어모아 넣는 분들 꼭 계시죠? 죄송하지만 그건 투자가 아니라 내 가족의 미래를 담보로 한 도박입니다. 자산이 하나로 쏠려 있으면 그게 무너지는 순간 내 인생도 같이 낭떠러지로 떨어지거든요. 주식이 고꾸라질 때 달러가 웃어주고 부동산이 얼어붙을 때 채권이 이자를 뱉어내는 황금 균형을 맞춰놔야 잠이라도 편히 잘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건 밥벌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난 이 회사 귀신이 될 거야 라며 한 우물만 파다간 그 우물이 마르는 순간 갈 곳 잃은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됩니다. 회사 밖의 사람들과 부지런히 섞이고 낯선 기술을 배우며 내 능력의 파이프라인을 여러 개 뚫어놔야 합니다. 앞으로 닥칠 위기는 예고장 없이 복합적으로 들이닥칠 텐데 썩은 동아줄 하나만 믿고 버티기엔 세상이 너무 잔인해졌으니까요. 이제는 다양성이 곧 당신의 생명줄입니다. 1300원 환율이 뉴노멀이 된 세상, 이제 위기는 예고 없이 복합적으로 들이닥칩니다. 이런 때일수록 인생 역전을 꿈꾸며 던지는 몰빵은 용기가 아니라 만용이죠. 주식이 떨어져도 달러가 받쳐주고, 본업이 흔들려도 나만의 기술이 나를 지켜주는 생존의 포트폴리오를 당장 짜야 합니다. 결국 끝까지 살아남는 건 가장 강한 자가 아니라 내 자산을 골고루 분산시켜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사람일 테니까요. 거친 파도가 몰려오는 불확실한 시대, 여러분의 계좌와 인생에도 종의 다양성이라는 든든한 안전벨트를 꼭 채워두시길 바랍니다.